크리스찬 책갈피.
우리나라 속담에 사흘 굶고 남의 집 담 안 뛰어넘을 사람 없다라고 합니다. 사흘을 굶은 사람에게는 눈에 보이는 것이 없고 그가 먹을 것을 위해 남의 담을 뛰어넘는다 해도 그건 윤리 도덕 이전에 이해할 수밖에 없는 인간의 본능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이런 이야기는 보통 사람들에게 아량을 베푸는 속담이고 자기 수양이 어느 정도 된 사람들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말일 것입니다. 불교 문화가 오래 자리 잡은 우리나라에서 참선을 많이 하신 고승이 극하 사흘 굶고 도둑질에 나설 턱이 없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사흘 굶고 남의 담 뛰어넘는 사람은 아직 그리스도의 은혜를 잘 모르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성경에는 40일을 금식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4장 1, 2절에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 주리신지라고 말씀하십니다. 구약에서 모세는 하나님의 율법을 받기 위해 시내산에 올라 40일 금식을 두 번이나 합니다. 나는 40일 금식이라는 말만 들으면 그 앞에 숙연해집니다. 감히 나는 엄두도 못 낼 큰 일이기 때문입니다. 믿는 우리에게 광야는 참으로 필요합니다. 오직 하나님 외에는 아무도 없는 장소, 세상의 소리, 사람의 소리가 아무것도 들리지 않으며 오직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에만 귀를 기울일 수 있는 곳, 거기에다 식음을 전폐하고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구하는 일, 바로 거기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확신하고 나아가 들은 음성을 실천에 옮길 수 있는 능력을 덧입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크리스찬이 사람 없는 광야에서 늘 살라는 말은 당연히 아닙니다. 광야와 사람 사는 곳을 오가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겠다고 사람 없는 광야에서만 살아도 안 될 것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노력이 없이 사람 속에서만 부대끼고 살아서도 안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 40일 금식을 광야에서 하셨고 사람들 속에서 쉴 새 없이 바쁘게 사실 때에도 아무도 없는 한적한 산속으로 가셔서 밤이 맞도록 기도하셨고 때로는 새벽 미명에 산에서 기도하셨습니다. 광야에서 금식을 하거나 산속에서 기도를 하는 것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신 주님의 기도를 본받아 해야 될 것입니다. 즉 자기를 부인하는 능력, 나를 버릴 수 있는 능력을 얻기 위함입니다.
교회가 많은 구제나 선행을 함에도 불구하고 점점 사회적으로 존경과 신뢰를 잃어가는 것을 세상의 악함 때문이라고 저들을 욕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처럼 더 자신을 온전히 버릴 때 이웃의 신뢰를 다시 받게 될 것이고 복음은 위력을 발휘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정선군기독교연합회 사북중앙교회 송건섭 목사였습니다.